안녕하세요, 홍가체험입니다. 예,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Rise of the Tomb Raider입니다. 이 게임은 제가 액박으로도 거의 모든 미션을 다 완료했을 정도로 정말 재미있게 즐겼던 게임인데요. 예, 아야네오에서도 아주 잘 돌아갑니다. 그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옵션을 보여드릴게요. 디스플레이로 가시면 제가 DirectX 12로 맞춰놨어요. 그 이유가 있는데요. 이게 전체 화면으로 해놓고 전체 화면 독점을 켜놓으면 DirectX 11에서는 화면이 뭉개집니다. 화면이 약간 이렇게 흐릿하게 뭉개져요. 그래서 DirectX 12로 해놓고 전체 화면 그리고 전체 화면 독점을 켜놓으면 프레임을 많게는 한 2, 3프레임까지도 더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DirectX 12 전체 화면, 전체 화면 독점을 꼭 켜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른 건 바꾼 거 없습니다. 안티 정도는 FXAA로 해놨고요. 수직 동기화 꺼놨고 이렇게 디스플레이에서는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으로 넘어가면 여기서는 이제 텍스처 품질은 중간으로 해놨습니다. 낮음은 좀 티가 나요. 낮음으로 하시면 텍스처가 조금 이렇게 도트처럼 보이는 부분들이 조금 발생을 해요. 그래서 중간 정도는 해 놓으셔야 되고요. 이방성 필터 같은 경우는 3중 선형으로 해놨습니다. 원래는 2x로 했다가 그냥 3중 선형으로 바꿔놨습니다. 이게 프레임을 조금 덜 잡아먹어요. 그리고 그림자는 중간. 완전히 꺼놓으면 밋밋하거든요. 지금 이 배경에서도 보시듯이 켜놓는 것과 끄는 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 태양광 그림자 켜놨고요. Ambient occlusion 켜놨고요. 피사계심도도 켜놨습니다. 이게 약간 그 흐릿하게 보이는 부분들, 멀리 있는 것들 흐릿하게 보여주는 거죠. Ambient occlusion 같은 경우는 이제 세부, 세세한 부분들을 그림자를 이렇게 생성해 주는 거고요. 어둡게 표현을 해서. 그 다음에 세부 묘사 조준은 이건 높음으로 해놨습니다. 높음으로 해도 할만합니다. Tessellation은 꺼놨고 화면 공간 reflection 켜놨고요.
거울 반사 품질은 보통으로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역동적 수풀, 이건 낮음으로 해놨고요. bloom은 켜놨고, blur들은 꺼놨습니다. Vignette blur, motion blur 꺼놨고요. Pure hair는 헤어가 이제 좀 자연스러운 헤어를 위해서 켜놨습니다. 원래 가장 높음도 있지만 켜놓는 정도까지만 해야지 프레임을 좀 덜 먹어요. 그다음 lens flare 켜놨고 화면 효과 켜놨고요. Film grain은 꺼놨습니다. 약간 지저분해 보여서 꺼놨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거를 영어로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laughs> 영어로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걸 아닌 그러면 매번 적어야 돼서, 외국인 분들 설정 이렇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그래픽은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요새 외국분들이 좀 자주 보셔가지고 이걸 영어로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안 그러면 제가 이걸 다 적어서 타이핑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이제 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보여드릴 장소는 시리아인데, 제가 여기서 조금 옵션을 많이 잡아봤어요. 이게 보여지는 view가 차이가 확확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조금 잡아놓고 다른 구간들을 진행하면서 덜어낼 건 덜어내고 더할 건 더하고 뭐 그렇게 해서 맞춘 옵션들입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좀 맞췄거든요.
놀라워. 아빠가 이걸 봤어야 했는데.
프레임 잘 나오죠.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AMD 소프트웨어 있잖아요. 거기서 그 Radeon Boost, 제가 예전에 위쳐3 보여드리면서 보여드렸던 그걸 켜봤더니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걸 켜놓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을 돌릴 때 이 화면의 모든 부위가 이렇게 체크무늬처럼 나와요. 체크무늬처럼 이렇게 렌더링을 해서 부드럽게는 보이지만 화면의 지글거림이나 뭐 잘못된 오류 이런 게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꺼놓을 수밖에 없어요. 그거가 켜놓으면 진짜 프레임 잘 나오거든요. 하지만 화면을 도저히 봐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꺼놨습니다. 근데 꺼놔도 프레임 잘 나옵니다.
이런, 벌써 왔잖아. 안으로 들어가자.
트리니티 교단은 선지자와 그의 추종자들을 끈질기게 쫓았으며 마침내
잘 나오죠. 다음 구역으로 한번 가볼게요. 다음 구역이 아마 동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맞나? 동굴 아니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디였는지. 눈밭이었나? 제가 어디서 저장을 <laughs> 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눈밭이네요. 여기도 지금 30프레임대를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프레임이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예, 조정을 한 겁니다. 제가 30프레임대가 잘 나오게끔.
여기서 이제 좀 주로 맞췄었는데 여기 말고 그 보이는 데가 있어요. 그 전경이 보이는 곳이 있는데 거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가 이제 20프레임대로 살짝 떨어지는데 그 특정 view 구간에서만 이제 살짝 떨어진 거라 괜찮습니다. 거기서도. 뒤쪽으로 가시면 이 부분이거든요. 이 view. 이 view가 이제 한 28프레임, 29프레임 나오죠. 여기서도 조금 옵션을 손을 봤었어요. 이 특정 view를 보기 위해서. 근데 뭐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가니까요. 그럼 이제 주로 펼쳐지는 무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상당히 많은 시간을 들이는 구간인데 그쪽이 이제 여기서 상당히 많은 시간을 쏟았었죠. 이 게임에. 지금 보시면 30프레임대로 잘 나와요. 간혹 20프레임으로 떨어질 때도 있는데 그건 이제 데이터를 주로 읽는 구간을 지날 때, 그럴 때 좀 살짝살짝 떨어지는 겁을 빼고는 그냥 플레이 하실 때는 거의 이렇게 30프레임대를 잘 유지하면서 플레이 하실 수 있습니다.
들켰습니다. 제가 <laughs> 지금 화면 찍는 각도가 이상해가지고 제가 화면을 보면서 플레이하기가 힘드네요. 각도를 잘 잡았어야 되는데 지금 거의 손목이 꺾일 것 같습니다. 지금 프레임 잘 나오죠? 거의 이 게임은 이런 무대에서 좀 많이 펼쳐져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좀 거의 황무지 같은 느낌? 눈들도 많고 황무지 같은 느낌?
소련 병사들, 끔찍한 일이 있었나 봐. 정치 선전이 더 있어. 열심히 일해서 추위와 굶주림을 이겨내자.
예, 열심히 일해야죠.
지금은 못 걸어내려.
할만하죠. 상당히. 기본 TDP로도 충분히 할만합니다. 캐릭터 디테일이 그렇게 떨어지지도 않고요. 엄청 잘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이 게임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이 설정으로 맞추시면은 크게 문제없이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괜찮죠, 그래픽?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